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입니다. 애물단지 변액연금을 해지했는데 해지한 일억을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모르겠다. 십 년이 넘어도 수익이 나지 않은 연금저축보험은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했는데 비과세 연금보험은 이전이 안 돼서 해지했습니다. 해지한 돈을 어떻게 굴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목돈이 삼억이 있는데 건보료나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하면서 오 퍼센트 내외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금융상품 없나요? 이런 문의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큰 목돈을 굴릴 수 있는 금융상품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적립식으로 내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은 다양합니다. 세액공제 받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가 있고 비과세 연금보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계좌는 아무리 많이 내고 싶어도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밖에 낼 수 없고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연간 이천만 원까지만 낼 수 있습니다. 나와 배우자 둘 다 아이알피에 꽉 채우면 연 삼천육백만 원, 아이에스에이 둘 다 꽉꽉 채우면 연 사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두 계좌에 꽉 채워도 연간 칠천육백만 원까지밖에 채울 수 없습니다. 연 사천만 원 정도까지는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담아두고 투자를 하면 됩니다. 두 계좌를 이용하면 세금 측면에서 매우 유리하고 노후 피 같은 연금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이알피에 연 천팔백만 원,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연 이천만 원까지 낼 수 있으니까 보험 해지한 금액이 사천만 원 미만이고 단기에 쓸 용도가 아니라면 최우선으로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밀어놓고 예금을 하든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여유자금이 사천만 원 넘어도 연금이 부족하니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최대한 활용하겠다면 첫 해 삼천팔백만 원은 두 계좌에 내고 나머지는 일 년짜리 저축은행 예금 같은 곳에 운용하다 만기되면 찾아서 두 계좌에 삼천팔백만 원을 내는 방법도 있고, 배우자 몫으로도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내면 한 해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만 칠, 팔천만 원 정도까지는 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몇 년간 두 계좌에 밀어 넣으면 꽤 큰 금액을 연금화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연금 계좌가 아닙니다. 하지만 아이에스에이 만기 자금을 연금 계좌로 이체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연금 계좌는 아니지만 연금 계좌로 뭉칫돈을 이체할 수 있으니까 연금 계좌 사촌쯤 됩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든지 가입할 수 있고 일 년에 낼 수 있는 한도가 이천만 원입니다. 세금 혜택이 있는 계좌들은 이렇게 다 한도가 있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뭐든 한도가 있다는 건 좋다는 거고 여유가 있다면 한도까지 찾아먹는 게 좋습니다.
연간 이천만 원까지 낼 수 있으니까 삼 년 넣으면 총 육천만 원이 되겠죠. 만 삼 년이 넘으면 이 돈을 모두 연금저축 펀드 계좌나 아이알피 계좌로 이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는 오십 대가 넘었는데 국민연금 외에 특별한 연금 준비를 못했고 지금이라도 연금을 준비하고 싶은데 보험은 워낙 사업비를 많이 떼가기 때문에 싫고 세액공제도 해주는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가 좋은데 일 년에 천팔백만 원밖에 낼 수 없으니 어느 천년에 일억 정도를 연금 자산으로 모으나, 이런 분들이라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연금 도구로 활용하십시오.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최소 삼 년을 유지해야 합니다. 삼 년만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굴리다가 삼 년 넘으면 원금과 수익금 몽땅 아이알피로 이체할 수 있습니다. 이체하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공제도 해줍니다. 일 년에 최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기된 자금을 아이알피나 연금저축 펀드 계좌로 이체하면 구백만 원 외에 추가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유자금이 억 단위가 넘어가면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단기에 다 밀어넣을 수는 없겠죠. 이런 큰 돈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금융상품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건부 자본증권이라고도 합니다. 보고 계신 건 곧 발행할 신한금융지주 채권인데요. 표면 이율, 그러니까 이자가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비용을 고려한 매수 단가가 만 백칠십이 원이니까 매수 단가를 고려하면 매수 수익률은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반적인 채권은 만기가 정해져 있지만 신종자본증권은 영구채입니다. 하지만 발행사가 대부분 콜옵션을 행사합니다. 물론 작년에 흥국생명이 콜옵션을 행사하지 않아서 채권 시장이 한때 긴장하기도 했죠. 이런 경우는 아주 이례적인 일이고요. 대부분 콜옵션 행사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십 년 콜이 많은데 이 상품은 오 년 콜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발행사는 오 년 후 원금을 상환한다는 뜻입니다. 오 년 콜 상품이란 말은 매수자 입장에선 오 년 만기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년간 보유해도 되고 채권 가격이 상승해 도중에 매매 차익이 났을 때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중도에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면 얼마에 매수했던 오 년 후에는 발행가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한금융지주가 망하지만 않으면 오 년간 오 퍼센트 가까이 이자를 주니 괜찮겠죠. 온라인으로 매수가 가능하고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채권인데 공모가 아닌 사모입니다. 표면 이율은 신종자본증권인 신한금융지주보다 훨씬 높은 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 매수 단가를 고려한 매매 수익률은 육 점 팔 퍼센트이고요. 만기가 이 년인데 만기까지 보유하면 연 칠 퍼센트 가깝게 이자를 보장해주니 수익률은 높습니다. 그런데 최소 투자 금액이 십억입니다. 대부분 사람에게는 그림의 떡이죠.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자 소득세 부과하는 상품입니다. 계좌 이름이 길죠. 이 계좌에서는 오직 맥쿼리 인프라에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계좌에서 투자할 경우 배당 액수에 상관없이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건보료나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배당 금액이 많아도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분리과세로 쫑을 친다는 겁니다. 맥쿼리 인프라에 대한 평가는 다릅니다. 이십, 삼십 년 후 청산할 사업들을 고려하면 리스크가 있다는 사람도 있고 한두 군데 투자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투자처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문제 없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최근 주당 연 칠백육십 원씩 배당을 했는데 현재 가격에 매수한다면 배당 수익률은 연 육 점 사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 소득세를 고려하면 세후 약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세후 수익률이 오 퍼센트가 넘고 건보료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할 수 있으니까 꽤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가격 등락에 따른 매매 차익을 고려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만 있으면 매년 세후 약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배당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퇴직연금 디씨 계좌나 아이알피 계좌에서 맥쿼리 인프라에 투자한다면 배당 소득세도 내지 않지만 여기서는 연금 계좌가 아닌 투융자 집합투자기구에서 투자 시 예를 든 것입니다. 저는 배당 소득세도 내지 않는 아이알피 계좌에서 맥쿼리 인프라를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분배금은 매년 달라질 수 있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 한 번도 분배금이 줄어들지 않고 매년 꾸준히 늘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분배금이 계속 늘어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유월 삼십일과 십이월 삼십일일이고 두 달 뒤인 팔월 말과 이월 말에 받을 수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만 사천삼백 원이었고 최저가는 만 오백 원이었습니다. 현재 만 천팔백 원대니까 가격도 괜찮아 보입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할 수 있는 투융자 집합투자기구는 최대 일억까지만 매수할 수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판매가 연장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매수는 안 되고 증권사 매장을 방문해야 합니다. 최소 일 년 이상 유지를 해야 금융소득 종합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세제 혜택 상품이 직전 삼 개 과세년도 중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는 제외하는데 이 계좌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공모 부동산 펀드, 공모 리츠, 한도는 전 금융기관 합산 오천만 원이고 최소 의무 보유기간은 삼 년입니다. 혜택은 배당 소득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구 점 구 퍼센트 저율 분리과세한다는 것입니다. 가입 시한은 이십삼 년 말까지입니다. 금액이 많지 않으면 공모 부동산 펀드나 공모 리츠에 투자하시고 일억쯤 되면 투융자 집합투자기구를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아니, 그 지긋지긋한 브라질 국채 얘기야? 이러실 분들 많으시죠? 저도 브라질 국채 가지고 속앓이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헤알화 환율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실 겁니다. 표면금리 십 퍼센트의 완벽한 비과세인 로또 채권을 들고 왜 스트레스 받을까요? 헤알화 환율 때문입니다. 일 헤알당 삼백 원에 샀는데 지금 이백사십 원이라면 환율 손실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년간 이자 이십 퍼센트 받았어도 손해본 겁니다. 반대로 일 헤알당 이백사십 원에 샀는데 삼백 원으로 올랐다면 환차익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자만 연 십 퍼센트, 매매차익이 약 이십오 퍼센트 낮고 거기에 이자 소득세도 없지 건보료나 금융소득 종합과세랑도 아무 상관없으니 이보다 더 좋은 투자 상품이 있겠습니까? 문제는 신도 모른다는 환율 전망입니다. 워낙 이자를 많이 줘서 환율이 떨어지지만 않으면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상 이자가 꼬박꼬박 나오고 세금도 한 푼 안 내기 때문에 좋은 상품인데 대부분 헤알화 환율 때문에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천이십구 년물 투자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가 넘습니다. 브라질 정치 경제가 엉망이지만 환율 위험성만 없으면 투자할 사람 많을 겁니다. 브라질과 조세협약을 체결해서 브라질 국채 투자 시 매매 차익이든 이자든 개인은 완전 비과세입니다. 지금까지 얘기는 헤알화 표시 브라질 국채 얘기입니다. 이자를 많이 줘서 좋은데 환율 위험성이 너무 크다는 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헤알화 표시가 아닌 달러 표시 브라질 국채가 있습니다. 달러로 브라질 국채를 매수하는 거고 이자도 달러로 받습니다. 달러는 헤알화보다는 변동성이 적기 때문에 환율 위험성이 줄어듭니다. 이 또한 완전 비과세이고 건보료나 금융소득 종합과세도 안 합니다. 변동성이 적은 대신 헤알화 표시 국채보다 이자가 조금 낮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물의 경우 표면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이고 매매금리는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달러 환율 변화가 없다면 지금 사서 이십구 년 만기까지 보유하면 매년 오 퍼센트 정도 달러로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이천삼십사 년물의 경우 최근 환율을 적용하면 표면금리 팔 점 이오 퍼센트, 매매금리 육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물론 이 달러 표시 채권도 환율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달러당 천이백삼십 원대 매수했는데 천백 원대로 내려가면 환차손이 발생하고 천삼백 원대로 올라가면 환차익이 발생합니다.
최근 오 년간 가장 낮을 때가 천백 원 언저리였으니까 지금 환율보다 십 퍼센트 조금 넘게 빠진 거네요. 설령 환율이 천백 원대로 떨어져도 이 년 이자 받으면 거의 복구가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환율이 천삼백 원대로 올라간다면 꽁 먹고 알 먹고 하겠죠. 환율은 신도 모른다니 운에 맡기고 헤어라 환율보다는 환율 변동폭이 작고 매년 달러로 꾸준히 오 퍼센트 정도 이자가 나온다는 점, 그 이자가 아무리 많아도 세금을 안 낸다는 점, 금융소득 종합과세랑도 상관없다는 점에서 소득이 높아 세율이 높고 금융소득도 좀 있고 건보료도 지금 꽤 내고 있다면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브라질이 망하면 모든 채권이 그렇듯 발행하는 회사, 발행하는 나라가 망하면 휴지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꽤 비쌉니다. 이십구 년 만기인 상품의 경우 일억당 수수료가 약 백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최소 투자 금액이 이십만 달러라 소액으로는 투자할 수 없습니다. 목돈이 있는데 건보료 세금 때문에 골치 아프다면 달러 표시 브라질 국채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달러 환율 변화가 미미하다면 오억 정도 묻어두고 달러로 매년 이천오백만 원 정도 이자 받고 세금 한 푼 안 내고 건보료 신경을 안 쓰고 만기되면 오억은 그대로 환급받는 것입니다. 그 안에 브라질이 망하면 낭패 보는 거고요. 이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위험성을 알면 넓게 보이는 것이고 위험성이 싫으면 원리금 보장해주는 예금에 묻어두면 됩니다. 유에스디 한전 채권입니다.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채권입니다. 달러 한전 채권도 이자 소득 비과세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물의 경우 표면금리가 칠 퍼센트이고 매매금리는 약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자가 크지 않지만 세금이 무서운 사람의 경우 이자가 비과세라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엘에스입니다. 최근 판매되는 조기 상환형 이엘에스의 삼 년 만기 세전 수익률은 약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엘에스는 많이들 알고 계셔서 자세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코스피 등 기초자산이 가입 당시에 오십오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수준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연 팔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 상품이라고 이해하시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삼 년 지나 한꺼번에 이자가 많이 나오면 금융소득 종합과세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큰 금액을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 만기 도래 연도를 분산하거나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에서 몇천만 원 단위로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임 회비 일부를 모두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분산해서 이엘에스 팔 퍼센트짜리에 묻어뒀습니다. 지금 글로벌 정시가 좋지 않은 시점이니 여기서 반토막 날 리는 없다고 믿고 싶습니다.
웬만한 금액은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면 커버가 됩니다. 최우선으로 이 두 계좌를 활용하시고 몇 억이 넘는 큰 금액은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을 참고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아시죠? 도움 되셨다면 구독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연금이야기 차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